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4월 4일 목요일입니다. 저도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지금 밤 10시 21분 지나는 와중에 리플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반적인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우리가 4월 1일, 2일, 3일 그리고 오늘 4일, 오늘 새벽에 제롬 파월의 어떤 스피치, 금리 인하 아직 시기상조다, 이런 이슈로 인해서 조금 1, 2, 3일 얻어맞았던 건 사실이고 우리를 또 가슴 아프게 했던 것도 사실이지만 이제 지금 다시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살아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업비트 기준으로 거의 900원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기술적인 위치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인 위치도 리플은 진짜 뭐 더할 나위 없이 언제 튀어올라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만큼의 완벽한 consolidation, 완벽한 가격 다지기를 그렇게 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은 전혀 어색하지 않은 움직임이었다. 우리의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사흘간의 고생을 끝내고 드디어 골든 크로스를 만들면서 이렇게 풍천장어 꼬리 올리기처럼 그렇게 올리고 있다. 그 이유가 저도 쭉 빨리, 저는 우리나라 뉴스 검색 안 합니다. 어차피 늦어지니까 빨리 구글 US 가서 리플을 검색해보면 Ripple to launch US dollar stablecoin taking on a $150 billion market dominated by Tether. Stable coin. Stable coin을 드디어 개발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올해 말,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봤었거든요. 연말까지 달러와 연동되는 리플 관련 stable coin이 만들어진답니다. 와, layer 1으로요. Layer 1으로 XRP 레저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 달러 연동 stable coin을 출시할 것이다 라고 우리 그 리플 CTO 있죠? 데이비 슈워츠하고 리플 CEO인 브렛 갈링하우스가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건 상당한, 제가 밤이니까 길게 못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제 업무를 지금 하고 있어서. 근데 또 이런 좋은 소식이 있는데 제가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요. 제가 솔직히 생방송 하고 싶은데 생방송 제가 이따가 분위기 봐서 할게요. 어쨌든 간에 이건 어떤 의미, 간단하게 내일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지만 일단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일단 호재죠. 네, 호재인데 이제 어떤 호재냐면 이것은 저는 합의, 제정신이 아니고서는 합의도 못 볼 건데 아니면 패소할 건데 뭐 <laughs> 예? 패소하고 합의도 못 보는데 stable coin이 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죠?
그리고 여러분이 깜빡할까봐 또 말씀드리는 건데, 분명히 29일에 있었던 것은 리플과 SEC의 합의 회의예요. 합의 회의. 회의의 주제가 합의라고요. 아무리 가격이 네, 속된 말로 X 같아도 네? 합의 회의라고요. 그리고 날짜도 이미 정확하게 이게 스케줄, 이 공식 스케줄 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4년 3월 29일 합의 회의했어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생각해 보시면 이거는 뭐 끝까지 갈 필요가 없는, 서로 없는 게임이에요. 뭐 자존심 게임입니까? 둘 다 죽게. 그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가격의 움직임은 상당히 유의미하다. 유의미하다. 또 지금 또 살짝 떨어진다고 실망할 필요도 없다. 네. 일단은 저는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군불 떼는 거. 살짝 군불 떼는 거. 제가 방송에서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리플 CEO가 좀 군불이라도 떼줘야 된다. 당장 합의가 힘들다면, 이야기 꺼내기 부담스럽다면 군불이라도 떼줘야 된다. 근데 아주 유의미한 군불이 나왔습니다. 야, 스테이블 코인. 리플 랩스에서 올해 말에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다. 와, 역시 기술력에. 그죠? 우리 게리 겐슬러는 실체가 없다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실체가 없나요? 실체가 없는데 계속 이렇게 하나? 한번 어떻게 되나 보자. 어떻게 되나 보자. 네, 이거는 뭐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 여러분 좀 길게 보세요. 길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그만 당하시고, 네, 10년 사이클 길게 보시고 2022년, 2023년, 그죠? 네, 두 해 여러분 이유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지나갔으니까 이제 2024, 2025 회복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2026부터 2029까지 확장시키고 2030년에서 2031년 두 해 동안 화끈하게 불장 겪으시고, 그 다음에 그 물량 폭탄을 다시 2032년에 들어오는 네, 어리석은 투자자분들에게 다 물량 넘기고 우리는 이제 부자 되면 된다. 이렇게 길게 멀리 볼 줄 아셔야 돼요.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단기로 볼수록 우리는 확률이 떨어져요. 멀리 볼수록 우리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저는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비트코인도 또 살아나고 있고, 도지코인도 좋고 비케 좋고, 야, 간만에 좀 다리 뻗고 잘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 여러분 편하게 주무시라고 또 이 소식도 모르고 주무시면 또 그럴까봐, 또 설마 또 이거 떨어진다고 또 뭐 리또속이라고 하는 분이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진짜 좀 이제 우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셔서 어쨌든 간에 그 스테이블 코인 소식까지 여러분께 간단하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더 디테일한 것은 좀 이제 조금 저도 좀 분석을 좀 해서 내일 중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고, 그리고 아까 또 우리 회원분들은 또 미리 이렇게 일기장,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욕해도 오늘 이분 컨디션 좋으신데요, 오늘. 오늘 코인원에서 수익도 내시고. <laughs> 키스 마스터 감사합니다. 오늘 컨디션 좋으시네요. 좋습니다. 아, 제발. 다들 염원. 우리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고량주 회원, 우리 멤버들은 빠릅니다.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네, 지금이 고량주 과정 들어올 적기다. 네, 저는 거기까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르고 나서 들어오면 좀 늦는 감이 있어요. 네, 지금이 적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망설이셨던 분들은 이참에 한번 배워보시죠. 그래야지 여러분께서 이 8년간의 슈퍼사이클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